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아침입니다. 유월 일일 새로운 한 달 시작됐습니다. 일요일 아침에서 새로운 한 달. 자, 오늘은 J리그 한 경기, 우라와 요코에프씨, 케이비오 한 경기, 엘지 삼성, K리그투 한 경기, 천안 인천, 엘테스 한 경기, 몰데 비킹, 엠엘비 한 경기, 다저스, 뉴욕 양키스 경기에서 다섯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참고들 하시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우라와 요코에프씨 경기 들어가기 전에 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이 변경이 있습니다. 자, 원래 배당이 승배당이 일 점, 네, 승배당이 일 점 구오에서 일 점 팔팔, 무승부가 이 점 구오에서 그대로 이 점 구오, 패배당이 삼 점 오공에서 삼 점 칠오로 배당이 변경이 있습니다. 확인을 하시고요. 자, 우라와 팔 승 칠 무 오 패 승점 삼십일 점 오이, 요코가 오 승 삼 무 구 패 승점 십구 점 십칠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에서는 우라와가 삼 승 이 무로 앞서 있고, 최근 다섯 경기 우라와가 일 승 삼 무 일 패, 요코에프씨가 이 승 이 무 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우라와가 까다로운 팀들을 상대하면서 무승부만 세 번 기록하고 있고 에프씨 도쿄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요코하마는 최근에 가시와 마치다에게 무승부를 거두면서 약간은, 어, 전력이 안정되고 있는 느낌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두 팀이 상-, 저 두 팀이 어, 상대전적에서 워낙 차이가 많이 나고 있고 요코에프씨가 부상 선수도 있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 경기는 우라와의 경기력만 나와준다면은 충분히 우라와가 홈에서 승리할 수도 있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어, 우라와가 최근 다섯 경기에서 실점이 많았었는데 직전 경기에서는 세레소 오사카 경기에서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두면서 자신들의 모습을 찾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라와는 전통적으로 뭐 수비가 강한 팀이기 때문에 홈에서의 경기 무득점 경기를 하면서 한 골 두 골의 승부를 하는 팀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직전과 같은 수비 조직력을 가지고 경기를 펼친다면은 요코하마에게 그래도 한 골차 정도의 승리는 거둘 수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우라와의 승리, 홈승을 예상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언더 같은 경우는 일 대 영 정도의 승부도 예상해 봅니다. 그래서 우라와 요코에프씨 경기는 홈승 언더 배당 노리신 분들은 햄무까지 가져가시는 거 한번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엘지와 삼성입니다. 지금 배당이 일 점 칠공, 일 점 팔이에서 엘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엘지가 이 승 삼 패 기록하고 있고 삼성이 오 연승, 삼성의 기세가 무섭습니다. 엘지가 삼십오 승 일 무 이십일 패 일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최근의 흐름은 삼성이 흐름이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엘지가 삼성에게 이 연패를 당했습니다. 어, 두 경기 합쳐서 오 득점, 칠 점은 팔 실점 하면서 음, 투수력에서는 그렇게 문제가 없는데 공격적인 흐름이 좋지 않으면서 삼성에게 이 연패를 당하고 이번 경기도 어렵게 경기가 펼쳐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금 반면에 삼성은 강팀인 롯데, 엘지, 기아에게 오 연승 거두고 있는데 수비적인 부분 그리고 공격적인 부분이 상당히 밸런스가 맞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엘지에서는 임찬규 선수 그리고 삼성에서는 레예스 선수가 나오고 있는데 뭐 일단 이름값 그리고 최근의 경기만 놓고 볼 때는 엘지가 또 한번 우세한 경기가 나올 걸로는 배당상으로 나와 있습니다. 임찬규 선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올 시즌 임찬규 선수 팔 승 일 패 상당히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요. 자책점도 이 점 사삼, 삼진 볼넷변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더블유에이치피도 일 점 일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전반적으로 뭐 이닝도 칠 이닝까지 끌고 가는 경기가 많고 무너지는 경기 롯데전에서는 한번 흔들렸던 경험이 있는데 그래도 올 시즌 전체적인 흐름은 상당히 좋습니다. 삼성전에도 육 이닝 이 실점하면서 승리 투수가 된 경험이 있습니다. 어느 정도 그래도 엘지에서 국내 선발 중에서는 가장 믿음이 가는 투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은 레예스 선수입니다. 자책점이 삼 점 구이로 조금 높습니다. 사 승 삼 패, 더블유에이치피가 일 점 공사, 나쁘지 않은 더블유에이치피를 기록하고 있고요. 최근에 경기를 보시면은, 어, 키움전에서 승리 투수가 됐고 롯데전에서는 승리 투수는 되지 못했습니다. 레예스 선수가 작년과 같은 내구성이 올 시즌은 조금은 떨어지는 모습인데 그래도 최근에 두 경기에서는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번 경기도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경기가 나올 걸 보여줍니다. 오늘 경기 같은 경우 엘지에서는 연패를 끊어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임찬규 선수의 호투가 예상됩니다. 하지만, 어, 삼성의 최근의 흐름 그리고 불펜까지 또 마무리까지 이어지는 부분이 상당히 매끄럽게 이어지기 때문에, 어, 엘지에서 또 타선이 침묵한다면은 오늘도 삼성이 승리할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삼성이 승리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버 같은 경우는 두 팀 다 최근에 타선이 너무 터지지 않습니다. 칠 점 오 기준점이 주어졌는데 저는 칠 점 오 정도는 넘을 수 있지 않나 보여져서 오버까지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엘지 삼성 경기는 홈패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오백삼십이 번 천안과 인천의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칠 점 칠공, 사 점 칠공, 일 점 이육 해서 인천이 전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천안이 일 승 일 무 십일 패, 올 시즌 단 일 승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사 위 처져 있는 모습이고 안됩니다. 십일 승 일 무 일 패, 딱 일 패만을 기록하고 있고 승점 삼십사 점입니다.
인천 같은 경우는 여유 있는 승점을 가지고 일 위를 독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경기력이라면은 일 년 만에 다시 한번 승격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인천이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경기도 인천이 상대전적에서도 한번 대결해서 승리한 경험이 있고 최근 다섯 경기 승리가 없는 천안 일 무 사 패 기록하고 있고 인천은 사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흐름 자체가 뭐 인천의 흐름이라 보여지고 인천은 에프에이컵에서 울산에게 지는 경기를 제외하고는 모든 경기에서 실점 없는 클린시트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김포 충남에게는 삼 대 영, 안산 전남에게는 이 대 영, 경기력 자체 그리고 공수 밸런스가 완벽하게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천안은 패배하는 모든 경기들을 보면은 공수 밸런스가 맞지 않습니다. 득점도 멀티 실점을 하는 경우도 많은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경기력 차이가 상당히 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인천이 이 경기는 승리할 가능성이 많아서 홈패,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이 대 영 정도의 스코어가 유력합니다. 천안이 인천 상대로 골을 기록하기는 좀 어려워 보여서 언더 배당 그리신 분들은 햄패까지 가져가시는 경기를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몰데 대 비킹 엘리테스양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 이 점 일팔, 삼 점 육공, 이 점 오공에서 몰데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몰데는 지금 삼 승 이 무 사 패 승점 십일 점 십이 기록하고 있고요. 비킹이 팔 승 이 무 일 패 승점 이십육 점 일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승점 차가 좀 나고 있습니다. 자, 해외 배당은 반대입니다. 해외 배당은 비킹 쪽이 조금 더 정배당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 다섯 경기 몰데가 삼 승 이 패, 비킹이 사 승 일 무입니다. 몰데가 직전 경기였습니다. 에스케이 브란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제가 이 경기도 몰데가 역배의 경기를 나올 수 있는 경기라 보여줘서 몰데 승리를 예상했는데, 자, 몰데가 승리를 거뒀고요. 비킹은 최근에 사 연승 거두고 있습니다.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최근의 모습, 또 보데글림에게도 승리하면서 비킹의 경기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직전에 몰데 경기를 승리를 예상하면서 몰데의 그런 유로파라든지 유로파 컨퍼런스 경기력은 상당히 좋다 말씀드렸는데 직전 브란과의 경기에서는 그 정도 경기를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도 다시 한번 몰데의 선전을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상대전적에서도 몰데가 앞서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몰데 승리, 홈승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언더버 같은 경우는 두 팀 다 최근에 공격적인 흐름이 살아나고 한 골 이상씩은 기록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버까지 예상하면서 몰데 대 비킹 경기는 홈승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육백사십 번 엘에이다저스 뉴욕 양키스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일 점 오육, 이 점 오공에서 엘에이다저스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전통적인 강호 두 팀입니다. 다저스는 삼십오 승 이십이 패 거두면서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일 위, 뉴욕 양키스는 삼십오 승 이십일 패, 아메리칸리그 동부지구 일 위, 역시 두 팀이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일 차전에서는 다저스가 승리를 거뒀고 최근 다섯 경기 다저스가 삼 승 이 패, 뉴욕 양키스가 사 승 일 패, 최근의 흐름은 뉴욕 양키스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 이번 경기 선발 투수에서는 다저스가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다저스에서는 야마모토 요시노부 선수가 선발이고요. 그리고 뉴욕 양키스에서는 야브로 선수가 선발입니다. 자, 야마모토 선수 자책점 일 점 구칠, 육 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탈삼진 볼넷 비율도 상당히 좋고요. 기본적인 능력이 있는 투수다 보니까 무너지지 않는 경기만 한다면은 승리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야브로 선수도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지만 최근에 다저스의 경기력 그리고 야마모토 선수의 능력이라면은 저는 다저스가 홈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많다 보여집니다. 홈승 예상을 해보고요. 자, 언더브 같은 경우는 뭐 팔 점 오 정도 기준점이 좋을 것 같은데 어, 두 투수가 어느 정도 능력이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저는 언더 예상하면서 다저스 뉴욕 양키스 경기는 홈승 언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요일 다섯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음, 일요일 적중하시면서 또 한 달 기분 좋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월요일 경기 갖고 찾아뵙겠습니다.